문재인 대표가 총선 승리와 야권 통합을 위해 백의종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노총이 구 일오 노사정 합의를 최종 파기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위안부 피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귀향이 십사 년 만에 개봉일을 확정했습니다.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표가 빠른 시일 내 당 대표직에서 물러나겠다며 백의종군하겠다는 각오라고 밝혔습니다. 문 대표는 박근혜 정권에 맞서 야권이 힘을 모아야 한다며 국민회의와 정의당에 통합과 연대 문제를 공개적 논의로 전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정부 스스로 역사적인 타협이라고 자랑했던 그리고 국민과의 약속이라고 말했던 구일오 노사정 합의도 정부 여당에 의해 처참하게 짓밟혀 휴지조각이 되고 완전 파기되어 무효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한국노총이 지난해 구월 십오일 맺은 노사정 합의를 최종 파기한다고 선언했습니다. 김동만 위원장은 구일오 합의가 정부 여당에 의해 처참히 짓밟혀 휴지조각이 됐고 완전 파기돼 무효가 됐음을 선언한다고 밝히고 노사정위원회 논의 중단과 대정부 투쟁 방침을 밝혔습니다.
우리 한국노총은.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귀향이 오는 이월 이십사일로 개봉일을 확정했습니다. 귀향은 투자 유치가 녹록지 않은 상황에서 크라운딩 펀딩으로 칠만여 명의 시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며 십사 년 만에야 가까스로 완성된 작품입니다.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